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 화요일 오후 한 시 십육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팔 일 미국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과 그리고 민주당 대선 후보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대선 캠프 간의 원탁회의를 주최했던 민주당 하원 의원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활기차고 긍정적인 대화가 오갔다. 이번 원탁회의를 바탕으로 몇 주 안에 행정부가 합리적인 규제로 나아가는 로드맵을 담은 긍정적 성명을 발표할 것으로 기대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 측이 설명한 상황과는 정반대의 내용인데요. 당시 암호화폐 업계 측은 해당 회의에서 고성이 오고 갔으며 특히 코인베이스 관계자는 지난 이 주 동안 해리스 부통령 측과 암호화폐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진척이 전혀 없었다라고 했었습니다. 어, 이번 해당 의원이 밝힌 내용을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미국 대선에서 암호화폐 유권자들의 표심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 두 번째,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 부통령이 잡은 우위가 혹시나 암호화폐 업계의 비위를 잘못 건드려서 잃는 일이 없도록 발빠른 언론 플레이의 한 행태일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는 전략적인 행보일지라도 정말로 조만간 암호화폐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로드맵을 담은 긍정적 성명이 발표된다면 이는 민주당에 매우 강한 긍정적 영향을 미칠 텐데요. 얼마만큼 암호화폐 업계를 포용하면서 가는 성명서가 발표가 될지, 그리고 그것이 꽤 구체적일 수는 없더라도 방향성 자체가 업계가 추구하는 방향이 담겨져 있을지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투자은행 번스타인 보고서에 의하면 해리스 부통령의 당선 가능성 상승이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원인일 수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그렇지만 해리스 부통령이 긴장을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또 암호화폐 관련해서입니다. 패러다임의 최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암호화폐 보유자가 올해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는데요. 민주당 유권자들 중 약 이십일 퍼센트는 바이든 행정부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너무 적대적이다라고 답했고요. 일에서 이 퍼센트의 민주당원들은 바이든 행정부의 암호화폐에 대한 적대감 때문에 트럼프에게 투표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또한 공화당원의 구십사 퍼센트 그리고 민주당원의 칠십이 퍼센트는 개인의 금융거래가 비공개로 유지가 되어야 한다라고 답하고 있는 만큼 만약에 트럼프와 해리스의 격차가 크지 않으면 않을수록 암호화폐 보유자들을 어떻게 잡는지가 대선을 이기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리플 XRP 투자자들은 해리스 부통령의 암호화폐 관련 성명서가 규제와 명확성을 약속하고 그리고 에스이씨의 무분별한 집행이 아닌 업계와의 협력을 통해서 미국 내에서 암호화폐 관련 기술과 혁신의 리더십을 이루어 나갈지에 대한 내용이 있을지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규제의 명확성과 그리고 협력이라는 이 두 가지는 리플이 미국 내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결정적 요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예정이고 또 투자 계약 및 이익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결제 시스템의 bridging으로서 엑스알피를 활용하고자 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규제의 명확성과 그리고 리플에 대한 미국 정부의 협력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성명서가 나오게 되면 그 안에 감춰진 내용들을 잘 추정하시면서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암호화폐 옵션 거래 플랫폼 데리비트에서 최근 리플 XRP 콜 옵션 거래가 늘고 있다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만기 행사가 일 점 일 달러 XRP 콜 옵션에 가장 많은 이백사십사만 상당의 미결제 약정 물량이 몰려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 블록핀 측은 XRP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간 영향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엑스알피가 대규모 상승 랠리를 전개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잠재적으로는 오십 달러에서 육십 달러까지 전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기술 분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브렛 힐에 의하면 이동평균 수렴 발산 지표와 주요 지지선 그리고 저항선의 우호적인 추세에 따라서 영 점 오사 달러에 자리 잡은 엑스알피가 유지되면서 대규모 랠리가 촉발되는데 오십 달러에서 육십 달러 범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기술적 분석이기 때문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희망을 가지시기보다 이런 기사를 보실 때는 엑스알피가 현재 매우 오랫동안 가격 다지기를 이어온 만큼 폭발적인 랠리의 가능성이 기술적인 지표로서 보여지고 있구나, 이 정도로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주 암호화폐 변호사 빌모건 변호사가 article 하나를 적극 추천했는데요. 리플 엑스알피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XRP 투자자분들도 해당 내용을 통해서 최종 판결 이후에 가격적인 것 때문에 심란한 마음을 정리하시고 억측을 지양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article에 의하면 현재 토레스 판사의 판결 이후에 리플과 국경 간 결제에서 XRP 사용에 대한 추측과 그리고 부정적인 언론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듣지 말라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최근 판결에 의하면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으로 인해서 리플의 사업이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내용을 더 들여다보면 리플은 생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번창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이 내용은 제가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이 이루어진 날 전문가들의 의견을 공유드리면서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구독자분들 중에 얼마만큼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해당 article은 리플에 대한 에스이씨 소송으로 리플이 미국 내 결제 솔루션에서 엑스알피를 사용하는 것이 금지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지금 전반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데, 리플이 오디엘 사업 관련해서 XRP 사용을 금지당하지 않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해당 가처분 신청 결과가 앞으로 회사의 활동이 증권법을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를 한 것이지 송금 결제 사업에 있어서 XRP 사용 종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미등록 증권 제공으로서의 선이 넘지 않도록 리플이 운영을 하는데 신중을 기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 이유는 아마도 리플이 약식 판결과 함께 사업 운영 방향을 큰 비용을 들여서 규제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로 바꾸었기 때문인데요. 이 말은 현재 리플의 사업은 규제에 어긋나지 않기 때문에 가처분에 대한 판결은 금지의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조심하라는 주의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대한 전략적 행보는 리플사와 그리고 법률가들에 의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지만, 리플 입장에서는 당연히 사업이 미국 내에서 운영될 수 있도록 할 것이고, 만약에 에스이씨가 이를 토를 단다면 또 다른 법적 다툼을 통해서 해결하거나 혹은 이러한 법적 다툼에서 이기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준비를 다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해당 article은 리플의 전략에서 가장 흥미로운 발전 중에 하나가 스테이블 코인에 점점 더 리플이 집중하고 있다는 것인데, 스테이블 코인은 엑스알피와 마찬가지로 자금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지만 현재 엑스알피를 둘러싸고 있는 규제 문제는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엑스알피가 소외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리플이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결제 솔루션을 강화하고 있다는 것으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 리플 사업이 점차 강화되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한 중요한 사실은 리플의 이런 사업에 있어서 유연성 부분인데요. 리플은 결제 흐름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엑스알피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원활하고 규정을 준수하는 거래 프로세스를 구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령 리플은 결제자가 엑스알피를 직접 구매하도록 하는 대신에 내부적으로 스왑을 처리할 수 있고, 결제자가 암호화폐에 손을 대지 않고 스테이블 코인을 엑스알피로 전환할 수 있는 방식을 기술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유연성을 통해서 리플은 엑스알피를 가장 합리적인 곳에서 계속 사용할 수 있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을 대안으로 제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음, article은 이번 소송으로 인해서 리플의 미국 내 사업은 종결이라는 의미를 가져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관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런 내용들을 잘 참고하시면서 구독자분들도 생각을 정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